안녕하십니까, 국대통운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요, 어, 정말 정말 좋은 어, 물동량을 어, 소개를 해드리고자 어, 이렇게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 국대통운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어, 이렇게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중에 이제 오늘은 어, 기업 택배, 택배를 전문으로 하는 노선입니다. 그런데 매출제인데 거의 뭐 고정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고정 노선이니까요. 제가 이제 디테일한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하면은요, 어, 일단은 차량은요, 뭐 예전하고 똑같이 사 점 오 톤 차량입니다. 근데 사 점 오 톤 차량으로 그냥 운행을 하시면 안 되고, 특장에서 이제 자동차 브랜드마다 좀 차이는 있는데요. 뒤에 가변축, 자동 가변축을 어, 다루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적재함 길이가 뭐 구 미터 뭐 육십에서 팔십에서 십 미터 이십까지 차량이 나오게 되는데, 그런 차량을 하나고요. 근데 요게는 지금 추가분입니다. 이제 두 대, 선착순으로 추가로 이제 두 대를 모집을 하기 때문에요. 어, 즉 지금 현재 운행을 하고 계시는 사장님들이지 않습니까? 이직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어, 저희 국대통운에 전화를 주시게 되면요, 그런 분들도 제가 어떠한 뭐 비용 없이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품목은요, 자, 이게 조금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는데 택배 전문으로 하는 쿠팡, 쿠팡 이제 택배입니다. 근데 이거는 용차로 가게 되면 아니면 뭐 콜로 하게 되면은 가서 뭐 대기 시간이 많고 그렇지 않습니까? 요 차, 이 노선은요, 고정 노선입니다. 고정 노선, 용차가 아닌 고정 노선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뭐 다른 분들 같이 이렇게 오래 기다리고 그런 건 없습니다. 일단은 고정 노선부터 운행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용차 처리를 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근지는 어, 경기도 남양주, 구리시, 하남시, 의정부, 그러니까는 경기 북부나 아니면 남부 거주자를 제가 이제 우선으로 좀 하고 싶습니다. 요 간, 왜 그러느냐면은요, 지도를 하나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도읍에서 상차지가 화도읍입니다. 이 화도읍이다 보니까는 어, 뭐 남양주시는 당연히 되고요. 옆에 보면은 뭐 경기도 광주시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구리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의정부시, 남양주시, 요렇게 좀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그 다음에 조금 멀긴 조금 하지만은 양평까지, 그 다음에 과천까지 이렇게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요 남양주를 주변으로 해서 거주를 하시는 분들이면은 얼마든지 지원이 가능하니까요. 공차 거리 없이 저희가 또 따로 배차를 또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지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직접 이걸 시뮬레이션을 제가 해봤거든요. 근데 평균적으로 거리가 한 이십, 한 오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거리가 상당히 짧은 공간이죠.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하루에 육 회전, 하루에 육 회전을 하니까요, 어, 평균 키로수가 하루 이게 일일 하는 운행하는 키로수가 한 백오십 킬로미터 내외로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상당히, 어, 좀 짧은 거리로 이렇게 육 회전을 하다 보니까는 키로수가 얼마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출근 시간, 출근 시간 정말 중요하겠죠. 출근 시간 이게 또 좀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 뭐 새벽부터 하는 게 아니고요. 오후 십사 시, 예, 오후 두 시부터 이제 스타트를 하는 겁니다. 시간이, 상차 시간이 딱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육 회전을 하고 바로 현장에서 퇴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게는 이제 아무래도 택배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또 배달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토요일도 이제, 어, 운행을 또 합니다. 그래서 주 오 일 근무는 아니고요. 주 육 일 근무입니다. 그 일요일하고 국경일만 이제 휴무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요 매출은 지금 한 천오백만 원인데 제가 요거 계산을 좀 해보니까요. 육 회전을 하니까 백 한, 아, 천오백 한 팔만 원 정도가 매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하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좀 계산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계산을 좀 한번 해보니까 제가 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균적으로, 어, 차종의, 차종 그 브랜드마다 조금 차이는 조금 있는데요. 일 리터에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뭐 삼 점 후반대 가는 차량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제가 그냥 사 점 오 킬로미터라고 했던 거는 왜 그러냐면은 택배 짐 같은 경우는 그렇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 운행하는, 어, 차량보다는 연비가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은, 어, 일 리터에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는 거고요. 그러면은 육 회전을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을 하시더라고요. 요거를 이제 리터로 계산을 하니까 약 하루에 한 삼십삼 리터를, 어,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지금, 어, 현 오늘 날짜로 기준으로 봤을 때 경유가 일 리터에 천사백구십칠 원입니다. 지금 천사백구십칠 원인데, 어, 삼십삼 리터를 쓰게 되면은, 어, 하루에 약 기름값 유류비가 약 오만 원 내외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정말 메리트가 있는 노선입니다. 그래서 하루, 하루에 한 오만 원 정도 들면은 이십육 일 운행을 했을 시 약 백삼십만 원 가까이, 어, 유류비로 지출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어, 화물차를 운행을 하시면서 정말 힘들어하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차량 할부금에 대한 게 상당히 많이 힘들어하세요. 왜? 전액 할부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금액을, 어, 지출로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차량 할부보다 많이 나가는 유류비, 기름값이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예, 근데 이런 부분, 이 노선 같은 경우는 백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가고 그다음 고정 노선이기 때문에 상당히 정말 메리트 있는 노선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노선은 야간에 운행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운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본인한테 맞는 분이 이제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진짜 하고는 싶지만은 적응이 안 돼서, 어, 못 하시는 부분도 있으니까 운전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야간에 충분히 운행하실 수 있는 분, 예, 그런 분들, 특히 아니면은 어, 현재 지금 택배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그걸 용차라고 그러는데 좀 랜덤으로 배차받고 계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저희 국대통운에 지원을 해주시면요, 어, 차량 소유자분도 어떠한 뭐 로열티라든지 뭐 그 다음에 제가 뭐 영업비라든지 이런 비용 받는 거 없이 제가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가세는 당연히 십 퍼센트가 되고 산재보험은 오십 퍼센트 되고요. 자, 지입료는 당사 규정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자, 보험료도 화물공제보험, 뭐 개인으로 하시는 분들은 또 개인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이제 할부금, 요 할부금 같은 경우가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제가 어 계속 이 영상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차량 할부금 같은 경우는 전액 할부를 하고는 싶지만은 요즘에는 금융권에서 전액 할부를 전혀 해주지를 않습니다. 아무리 신용이 좋아도 업력, 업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즉 내가 기사로 뭐 운전을 했다라는 거를 뭐 최소한 한 일 년 정도 했다는 어떤 증빙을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더 좋고요. 아니면은 사업자의 업태 종목에 화물 운송업이 들어간 거를 일 년 이상을 하게 되면은 뭐 정말 최저금리 거기에다가 전액 할부가 또 가능합니다. 그런데 신규자의 분들은 그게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저희 국대통운이 어, 풀어 드릴 거고요. 그러면 당연히 국내 최저금리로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초기 자금 없이 전액 할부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집을 하는 연령은요, 택배 일이다 보니까는 어, 택배를 하면은 우리가 어, 뭐 상하차를 다 해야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가가호 집으로 가야 하는 겁니까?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냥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 센터, 허브에서 허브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 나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성 트러커 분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택배 같은 경우는 자동바를 이렇게 적재물이 있어서 이렇게 결박을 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뒤에만 문만 잘 닫아 주시고 그 다음에 뭐 좀 안전하게 운전만 잘 하시면 되니까요. 나이 상관없고 여성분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어, 이렇게 저희 이제 국대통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이렇게 글을 이렇게 복잡하게 쓴 것보다도 좀 간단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박스로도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 택배, 택배 쿠팡입니다. 쿠팡이고 이제 고정 노선입니다. 그 남양주시 하도읍에서 구리시 교문동으로 해서 하루에 육 회전을 하는 겁니다. 이제 육 회전, 그 다음에 월 약 한 천오백, 한 팔만 원 정도가 나오는 이제 매출, 완제가 아니고 매출제입니다. 매출제. 육 회전을 했을 경우는 이십육 일을 근무하면 이 정도 매출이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출근 시간은 아침부터 하는 게 아닙니다. 십사 시부터 출근을 해서 육 회전 후 바로 이제 퇴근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보다 그래도 좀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고 아니면은 좀 어떤 거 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요, 저희, 어, 국대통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요, 제가 전화를 받습니다. 제가 전화를 받으니까 좀 더 아주 상세하고 디테일하게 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어, 요거보다 좀 더 좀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일 톤 차량, 예, 일 톤 차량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국대통운이었습니다.